어, 지금 뭐 core value, 그러니까 개인, 뭐 기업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그 핵심 가치라는 게 분명히 있죠.
네. 네. 네.
어, 그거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도 사실 힘든 일이지만 뭐 얘기를 하자면은 어, 저는 신독, 혼자 있을 때 서로 스스로 생각하고, 무자기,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고, 성의와 정심을 가져라.
음. 음. 신도. 아. 네. 네. 음. 성의와 정신을 가져라.
이게 대학의 지금 사 대 강령이에요.
음.
신독, 무자기, 성의, 정심.
음. 신독, 무자기, 성의, 정신.
네. 그래서 뭐 그게 참 이상적이긴 한데 뭐 그렇게 못하죠.
음.
그러나 그렇게 하려고 애는 써요.
야. 어.
거기에 하나 더 보탠다면 사랑, 그 다음에 용서.
사랑, 용서.
이 세상에 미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. 그죠?
<laughs>
네. 결국은 그 미워하면 결국은 내가 괴로워.
네.
그 용서하는 것이 나를 사랑하는 길이다.
어. 네.
이게 참 이렇게 말하면 좀 성인 같은 말씀인데 그렇게 하기 힘들지만은 애씁니다.
<laughs> 음. 음.
지우려고 자꾸 애쓰죠.
음.
네, 그래서 미워하지 말고 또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할 줄 알고, 그 화이부동이라고 해요.
음. 음. 네. 음. 화이브 음.
화이부동.
음. 음.
화이부동할 줄 알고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하되 다르면서도 서로 화합하는 그런 어떤 정신들, 포용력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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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, 회장님 핵심 가치와 살아온 이제 과정을 말씀해 주신 걸 들어보면 어, 굉장히 글로벌 리더? <laughs> 네, 어, 이 지구가 하나라고 볼 때 어, 정말 전 세계적인 리더라고 저는 이제 확실히 어, 정말 <laughs> 글로벌 리더님이라고 네, 어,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전 세계인들에게 어, 한국 사람 입장에서 어떤 한 말씀을 하신다면 어떤 말씀을?
음.
네,
결국은 어, 지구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, 어떻게 보면 정말 푸른 별, 점 하나에 지나지도 않잖아요.
네. 음,
어.
음, 음,
여기에서 뭐 수십억 명의 인구가 아웅다웅하면서 그렇게 삽니다.
음, 음, 음.
같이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
어, 같이.
같이.
아,
그러니까 서로 다름을 좀 인정하고 나눌 줄 알고 평화를 갖다 사랑하고 사랑하고, 그래서 우리 인류가 전체가 다 잘 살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만들고 그렇게 서로 서로 도와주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로 우리가 오래오래 공존하면서 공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마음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.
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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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음. 세계에서는 대통령을 뽑진 않나요? <laughs>
음.
어, 네, 제, 저희가 지금 이제, 음, 살아온 날들과 살 날들이 있잖아요. 근데 지난번 합장 때 인생은 칠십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.
음, 음,
네, 그게 굉장히 인상이 깊었고, 저도 이제 그걸 딱 들으니까 인생은 칠십부터? 그러면 진짜 더 큰 희망, <laughs> 어, 에너지도 많이 이렇게 조절해야 된다는 생각도 들고, 또 관리, 시간 관리나 목표 관리도 잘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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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죠? 회장님의 버킷리스트, 버킷리스트가 있다면? <laughs> 네.
음, 뭐 저는 어, 그 우리 합창단 두 가지 저게 있어요.
네. 음, 음, 음.
그 쓰고 말하고 노라는 거 계속 할 건데 우리 합창단은 go global 하겠다.
네, 스노말, 네. 음.
세계로 가겠다. 왜 세계로 뭐 하러 가느냐?
음.
전 세계에 우리 한국의 문화민족, 문화의 우월성,
음. 어. 네, 네. 음.
또 평화를 사랑하는 그 민족성, 아, 이런 거를 아, 좀 세계에 좀 우리가 알리고 싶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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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이렇게 문화사절의 역할을 하겠다는 거.
음. 음. 네, 네.
두 번째로는 우리 합창단 같은 시내 합창단이 전국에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.
음. 음.
그 캠페인을 제가 벌일 거고. 왜?
네.
우리가 해보니까 좋고 하니까 좋고 듣는 사람도 좋고 그런데 시니어들이 정말로 자기 하고 싶은 거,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합창단을 각 지역별로 만들어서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스스로도 좋고 듣는 사람도 좋고 그 활동을 꼭 하려고 지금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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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 음.
그게 이제 합창단과 관련된 저희 버킷리스트고, 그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는 뭐 해보고 싶은 거, 그 참, 그, 그 두려움 없이 그냥 하고 싶습니다.
어. 음. 음. 장단. 음. 고블로. 어. 어.
많죠, 여러 가지로. 뭐라고 지금 얘기할 수 있을 만큼 많지만은, 어, 하고 싶은 거를 주변의 시선, 제도, 이거 구애받지 말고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중에 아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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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냐하면 내가 합창단 나갈 때 그때 현직 사장으로서 나갔는데 그때 사실 나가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, 사장이 뭐 그런 데 나가느냐 이런 시선도 많았죠.
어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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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. 음.
그러나 어, 그때 제가 그 과감하게 나갔던 이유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인데 내가 지금 이런저런 이유로 지금 못한다면 언제 할 것이냐.
음. 음. 네. 음. 음.
팔십 넘어서 내가 할 것이냐. 그땐 불러주지도 않을 텐데.
어. <laughs>
그래서 했던 건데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.
어. 어.
잘했다고 생각해요.
아.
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어떤 도전이 생기면 과감하게 제가 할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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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gasps> 어, 너무 멋있으세요.
음, 음.
방금 전에 하고 싶은 걸 할 겁니다 중에 하나라도 좀 오픈을 하신다면?
네. 네.
<laughs>
정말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아야 돼요. 그게 좋은 일이라면.
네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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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눈치 볼 거 없어요. 내 인생인데. 그래서 저는 뭐 그런 거 이제는 좀, 좀 탈피하고.
음, 음, 음.
왜냐면 평생 그렇게 못 살았잖아요. 제가 육십 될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못 살았어요.
아, 해야 되는 걸 주로 하셨군요.
남들이 보는 나는 어떨까?
네.
이게 걱정인 거예요.
어.
내가 이렇게 하면 남들은 뭐라고 그럴까?
<gasps> 야, 전혀 안 그러셨을 것 같은데.
내 후배들은 뭐라 할까?
음.
가족들은 뭐라 할까?
네.
직원들은 뭐라 할까?
네, 네.
그런데 그게 결국은 내 인생인데 왜 내가 남의 눈치를 봐요?
네. 네, 네. 음, 음, 음,
그래서 그때 과감하게 했던 것이고 지금 생각하니까 너무 잘했던 것이고.
음. <gasps> 어.
그래서 어, 하여튼 우리 이제 백 세 시대도 아니에요.
음, 음.
내가 볼 땐 백이십 세 시대, 백오십 세 시대 이제 곧 오는데
음, 백오십 세? 어, 네. 네, 네.
육십 되기 전에 리타이어해서 그 남은 인생이 살아가야 될 인생이 훨씬 많은데 뭘 하고 살겠냐 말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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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맨날 죽기만을 기다릴 겁니까? 구십 세 어떤 그 이 선생님의 말씀을 내가 들어드릴게요. 이분은 육십까지 열심히 일을 했어요.
김영석, 음, 네, 네, 음,
교장 선생님이었는데 정말로 너무 성실하게 일해서 정년퇴직을 하고, 아, 이제부터는 여생을 내가 잘 정리하고 죽어야 되겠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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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고서 그때부터는 죽을 때까지 자기 여생을 즐기는 일만 했었다는 거죠.
음. 음. 음.
그런데 자기가 그 당시에 내가 삼십 년이나, 그때 구십 세예요.
음. 네.
삼십 년이나 더 살 줄을 미리 알았더라면 결코 이대로 살지 않았을 것이다.
그래. 음. 음.
그러면서 이분이 바로 영어학원에 등록합니다.
음. 음.
왜? 앞으로 백 세가 됐을 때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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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우리 그 생각하고 살아야 돼요.
<gasps> 어.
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하고 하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.
네, 네.
후회하지 않기 위해서.
어, 어.
응? 그러잖아요. 음.
음.
그냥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, 사라지는 삶은 그냥 사라질 뿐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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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살아가야 할 삶이거든요. 살아가야 하는 데는 분명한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.
음. 음.
그 이유는 누가 딴 사람이 만들어주지 않아요.
음. 음.
내가 만들어야 돼요. 내가.
음. 음. 음.
매 순간에 존재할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갑니다.
음.
그게 중요합니다.
음. 음. 회장님 말씀을 딱 듣고 있으니까 이 시니어 분들께 꿈을 주신 역할을 어, 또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 부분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음. 그렇습니다.
음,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방향성을 잡고 계신지.
저는 이제 뭐 방송이나 또는 강연이나 저술 활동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좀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, 지금도 늦지 않았다.
네. 네. 음, 음, 음. 그렇죠. 음.
꼭 무슨 재능이 노래뿐만이냐.
네, 맞습니다.
그게 아니고 좀 멋있게 살자. 예를 들면은 돈이 없어도 사람들 그럽니다.
음, 음,
그런 거 하려면 아이고 돈도 있어야 되고 무슨 뭐도 있어야 되고 나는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.
음, 음,
그런데요, 그거 없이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음, 음, 음.
옛날 어떤 모임에 딱 갔더니 이생진 시인이라고 아실 거예요.
네, 네. 이생진, 네.
그리운 성산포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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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, 그 시가 굉장히 길어요. 근데 어떤 여자분이 얌전하게 나와가지고 딱 그 시를 갖다 암송을 하는 거예요.
음. 멋있겠다.
야, 난 정말 진짜 그 여자분이 너무 멋있게 생각되더라고요.
아, 어, 맞아요. 지금 매력적이죠.
음.
음, 음. 아,
또 언젠가는 산막에서 우리 집사람이 이육사의 청포도, 그 다음에 광야.
음, 음. 어, 청포도, 어. 광야, 어.
광야는 우리가 저, 어, 그때 그 고려인 마을 그 단체로 어딜 간 적이 있어요.
네. 비씨지. 음, 음, 음.
그때 그 자리에서 광야를, 광야를,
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이러면서. 야. 아,
그 정말 그 이육사의 그 광야라는 시는 너무나 이제 뭉클하게 다가오고, 어, 멀리서 백마타오는 초에 있어, 뭐 훗날에 부르게 하리라.
네, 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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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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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너무 지금 뭐 다 외우진 못하지만, 그래서 내가 그때 우리 집사람이 멋있게 보여.
음. <laughs> 시를 계속 읊으셔야 되겠는데.
어, 우리 집사람이 저런 면이 있었구나.
맞아요.
내가 정말 진짜 괜찮은 여자랑 살고 있구나.
멋있었어요.
이 생각한 거예요.
음. <laughs> 어, 어.
그러니까 그게 뭐 어려워요. 좋은 시가 있거든 외우세요.
네.
오늘 광야부터 빨리 <laughs> 네.
그래서 이것이 한시가 됐든 우리나라 시가 됐든 영시가 됐든 그걸 그 나라 말로 그대로 외우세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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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이제 그래서 외우려고 애썼습니다.
음.
예를 들면 Zwei Dinge 뭐 이런 이제 독일어 칸트의 그 유명한 늘 나를 매료시키는 것이 두 가지가 있다.
음. 음. 어. 어.
하나는 내 머리 위에 반짝이는 하늘의 별이고 또 하나는 내 가슴속에 불타오르는 돋은 불이다.
아. 네. 어. 마음에.
이렇게 얘기했다. 그거를 독일어로 외우면 못 써요.
어.
그 다음에 산 너머 행복이 있다기에 찾아가 보니까 없더라 이거지.
<gasps> 어. 어, 네.
그 Über den Bergen 뭐 이런 시도 있어요.
아.
이거를 조금만 노력하면 외울 수 있어요.
어.
그래서 꼭 노래 잘해서, 노래 잘하거나 장기가 있어서 저 멋있는 게 아니거든요.
어. 음. 네. 어. 어.
이런 거라도 딱 해서 노래하라고 아니면 뭐 개인기 하라고 할 때 딱 나가서 멋있게 한번 쫙 외우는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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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럼 그 사람이 달라져요.
맞아요. 격이.
이게 무슨 돈 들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?
<laughs> 어, 네, 네. 어.
할 수 있는 일이 너무 많아요.
<gasps> 야.
따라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, 그 분야를 갖다가 집중적으로 학습하고 노력해서 고도화시키고 그렇게 되면 이게 자기 게 되는 거고.
음. 음. 음.
그게 멋있게 사는 방법 다른 거 없어요.
음.
근데 지난번 유튜브 방송에도 얘기했지만은 돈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네, 네. 음. 음.
하다못해 따뜻한 미소를 이쁜 분은 그걸 자꾸 개발을 해.
음. 음. 음.
미소만 탁 지어도 상대방이 가슴이 그냥 확 이렇게 되도록 그렇게 하시면 그분은 그 미소 하나로서 그 자체로 멋진 거예요.
어린아이들처럼. 어. 어. 아하.
그죠? 내가 뭐 돈이 없고 명예가 없고 뭐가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?
거울을 하나 사야 되겠네요. <laughs> 네.
부처님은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게 일곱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.
어. 어. 음. 어. 어.
무재칠시예요.
어. 무재칠시.
따뜻한 미소를 짓는 것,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는 것, 뭐 이런 것들이 다 내가 돈 없어도 할 수 있는 재산이다 이거예요.
네. 어. 미소만. 이야. 음.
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은 못할 게 없죠.
음. 음.
못할 게 없죠.
야, 매일 그 누구도 어디서든 나눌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.
그래서
어. 음.
그런 생각하고 어, 사는 거죠.
음. 음.
음.
이 회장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저희가 어떤 느낌이냐면, 어, 이거는 그냥 뭐, 어, 좋은 경험 이게 아니라, 어, 정말 특별한 영역에 와 있다?
음.
<laughs>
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면은 음, 또, 음, 고맙죠.
네. 그래서 굉장히 이제 영, 어, 영광스럽다 그러나요?
음.
이제 좀 저희가, 어, 이런, 어, 좋은 시간은 진짜 저희 혼자 가지기엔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
음.
전 국민이 알아야 될 것 같아요.
음, 그리고 오늘 제가 봤을 땐 또 뭐 하나의 그 유튜브 방송의 새로운 어떤 가능성을 본 거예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이런 식으로 대담으로 풀어가면은 얘기가 술술 나오고 혼자 막 짓거리면 힘들어.
음. 음. 음.
그리고 재미도 없어. 내가 내 얼굴 보고 하면 뭐가 재밌겠어. 그 보는 사람도 아 맨날 뭐 내 얼굴만 보면 재미없죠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, 어, 엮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.
네. 어.
그래서 앞으로 뭐 계속 할 겁니다, 저는.
음. 어.
그래서 제가 팔 년 동안 지금 페이스북을 해서 뭐 얼마 전에 무슨 저걸 보니까 좋아요가 팔십오만 번이 나왔더라고요.
음. 네, 네. 음. 와.
그러니까 따져보니까 뭐 하루에 그래도 이백여 개의 그 좋아요 나오고.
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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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